천주교는 신앙의 자유가 공인된 지 오래지만 탄압은 갈수록 극심해지기만 하는 것을 보면 조정에서 말하는 신앙의 자유란 허울에 지나지 않을 뿐이며, 우리가 오늘 여기 모인 것은 신원을 하고자 함이 아니라 의를 떨쳐 일어나고자 함이올시다.
여러분들께서는 폭력을 거부했기 때문에 죽음을 택하신 수운 선생의 가르치심을 가슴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주나라 맹자께서도 군의 경 민의 중이라 하여 임금이 천명을 받들지 못하면 그러한 임금은 백성들이 가르칠 수 있다는 역성혁명을 가르쳤습니다. 외세에 이미 그 명을 뺏겨버린 조정의 타막한 관리들에게 우리가 기대할 게 무엇이고 담판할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수운 선생께서 말씀하신 개벽은 역성혁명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삶의 변화가 와야 됩니다. 우리들의 생각이 새로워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신앙의 자유만 얻어진다면 우린 반드시 이 세상을 개벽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일시적 흥분으로 폭력봉기를 하고자 이 자리에 모인 것이 아니라 의를 또 휘둘러 도탄에 빠진 이 나라를 구하고자 모인 것이올시다.
일시적인 흥분으로 폭력 봉기를 일삼는다면 그 뒤에 일어나는 사태를 누가 과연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들의 창의는 백성의 본능입니다. 외세를 몰아내지 않는 한 신앙의 자유는 이루어질 수 없으며, 자, 용기 있는 자들은 나를 따르시오!